우리가 이제 12강에서는 전세권하고 그리고 이제 유치권, 성립까지 이렇게 봤습니다. 전세권은 용익물권이면서 담보물권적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물권이기 때문에 설정, 합의, 등기, 그리고 유상이라고 했습니다. 전세금이 있어야 된다. 물론 이제 기왕의 채권으로 갈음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반드시 뭐 현실적으로 수수돼야 된다, 이건 아니고, 또 용익적인 권리이기 때문에 이건 또 이 기간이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기간, 그래서 단기 제한, 단기 제한은 건물 전세에만 있습니다. 장기 제한 10년, 토지나 건물 마찬가지로. 또 건물에만 인정되는 묵시갱신, 법정갱신, 토지에는 인정이 안 되고 건물 전세에만 인정되는 묵시갱신이 있다고 그랬어요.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것이고, 전세권인 경우 전세권은 전세권 양도와 전전세가 있다고 그랬어요. 전세권은 양도는 전세권자가 전세권 관계에서 탈락되는 거고, 전전세는 전세권 범위 내에서 전세권 설정합의 전전세금 지급하고 등기함으로써 취득한다. 전세권은 그대로 지위를 유지를 한다. 그리고 이제 이 담보물권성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전세권이 일부에만 이렇게 설정돼 있다. 이런다 하더라도 전부에 대해서 우선 변제 받을 수 있다. 그런데 이제 경매 청구는 전세권이 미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경매 청구 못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분할이 가능한, 구분 소유가 가능한 그 부분에 대해서만 경매 청구를 할 수 있다. 그런데 이제 분할이 불가능하더라. 건물인 경우에 토지와 이제 분할 분필 절차를 거치면 되겠지만 건물 구분 소유 대상이 안 된다 하더라. 이런 경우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 또 경매 청구 못하고 전체에 대해서 경매 청구 못합니다. 그리고 이제 동시행 관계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기간이 만료되면 전세권 설정자는 전세금을 반환하고 전세권자는 목적물을 인도하고 전세권 등기 말소에 필요한 서류 일체를 반환해야 됩니다. 이게 동시행 관계다. 선이행 관계에 있지 않다. 그리고 농경지에 대해서는 전세권 설정할 수 없다고 그랬고, 전세권이 기간이 만료가 됐다. 이런 경우에는 또 부속물 매수청구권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지상권에서는 지상물 매수청구권. 요건이 있었죠. 지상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건이 있더라. 지상권에 있어서 지상물 매수청구권과 전세권에 있어서 부속물 매수청구권 차이점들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머리에 놓고 있어야 됩니다. 전세권에 있어서는 지상권과 다르게 전세권 설정자의 동의를 얻어서 부속시키는 물건이거나 전세권자로부터 매수한 물건이어야지 기간이 정상적으로 만료됐을 때 네 이거 사라 라고 할 수 있다. 이것도 형성권이다. 매매계약이 성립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치권에 있어서는 유치권은 이게 이제 피담보 채권이 존재를 하고 그 피담보 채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인정되는 물권이다. 그래서 여기는 성립 요건을 명확하게 알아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유는 법정담보 물권이기 때문에 그렇다. 법정담보 물권이라는 것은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당연히 성립되는 물권이기 때문에 등기도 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러면 법률이 요구하는 요건이 뭐냐? 320조 1, 2항을 이렇게 검토를 하면 되겠죠. 먼저 객체는 물건입니다. 물건이나 유가증권. 물건은 부동산, 동산, 부동산에는 토지와 건물, 그러니까 토지, 건물, 그리고 동산, 그리고 유가증권에까지 유치권이 인정이 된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결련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그 피담보 채권이 그 물건과 관련이 있어야 돼요. 엉뚱한 걸 가지고 물건을 유치하면 안 됩니다. 신의칙상 공평의 사상에서 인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 물건에 관하여 채권이 발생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물건에 관하여에 대해서는 그 물건으로부터 직접 발생한 경우가 있고 그 물건과 어떤 그 동일한 법률관계, 사실관계를 기초로 해서 채권이 발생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물건으로부터 발생한 것이라면 이유 여하를 원인을 묻지 않습니다. 뭐 수리비 채권이든지 아니면 불법행위에 기한 채권이든지 뭐 개가 와서 물어버렸다든가 할 때 그 치료비 줄 때까지 개를 유치할 수 있는 이런 경우. 그래서 불법행위에서 발생하든지 상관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결련성이 요구되는 것은 그 <coughs> 피담보 채권하고 목적물 간의 결련성을 요구하는 것이지 피담보 채권과 목적물의 점유와 결련성을 요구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후자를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구별 못하면 안 된다 그 말이야. 그래서 그 피담보 채권이 목적물 점유 중에 발생된 피담보 채권이야만 유치권을 행사할 수 있다. 이러면 틀린 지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과거에 발생된 채권이라도 후에 어떤 이유로 물건을 점유하게 됐더라. 이런 경우에는 유치권 행사할 수 있다. 당해 그 물건에 발생된 채권이라면. 그래서 점유 시기는 상관하지 않아요. 그래서 과거에 발생된 채권이다. 그래서 과거에 수리를 해줬어. 그래서 월급 날 되면 그날 내가 변제하마. 그리고 했더니 유치권 배제 특약을 맺었죠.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안 주는 거야. 두 달 돼도 세 달 돼도. 그런데 다행히 또 차가 고장이 났어. 그 앞을 지나다 고장 났어. 그래서 수리를 맡겼어. 수리비 채권이 발생했어. 그러면 이건 지금 수리비 채권은 변제를 한 거야. 근데 과거에 건 안 갚아. 이럴 때 유치권 행사할 수 있느냐? 점유와 피담보 채권의 결련성을 인정한다면 유치권 인정이 안 돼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 판례는 그건 요구하지 않아요. 목적물과 피담보 채권의 결련성만 있으면 된다 하기 때문에 그런 케이스에서는 유치권 행사할 수 있다. 과거에 있고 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안 주면 안 준다. 안 돌려준다. 이렇게 할 수 있다.
변제기가 도래해야 되고 점유를 계속해야 됩니다. 점유 상실하면 유치권 소멸이에요. 그런데 이제 유치권에 의한 물권적 청구권 인정이 안 되고 대신 유치권은 점유를 수반하는 권리이기 때문에 점유를 점유에 의한 회수 또는 점유에 의한 회수 청구권, 그래서 점유권에 의한 물권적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유치권자는 점유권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점유는 물론 이제 뭐 간접 점유든 직접 점유든 그건 상관하지 않아요. 그래서 뭐 그 차를 어디 저기 어디 어떤 창고에 어떤 그 맡겨놨다. 네, 뭐 내 공장은 너무 좁아서 이런 경우도 유치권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점유만 하고 있으면 돼요. 그 점유는 불법 점유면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불법 점유면 인정하지 않는다. 그리고 유치권 배제 특약이 없어야 된다. 특약이 존재하지 않아야 된다. 여기까지 이제 유치권의 성립요건 잘 기억을 하시고, 주로 이제 성립요건에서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오죠. 특히 이제 그 결련성과 관련되어서 뭐 부속물 매수 청구권, 뭐 또 비용 상환 청구권, 전세금 반환 청구권, 또 권리금 반환 청구권, 보증금 반환 청구권, 이런 것들은 유치권 인정 안 돼요. 이런 제가 지금 얘기를 하는 것들이 빨리빨리 생각이 안 났다. 큰일입니다. 빨리 교재를 보시고 그 부분을 정리를 잘 해 놓으셔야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